안녕하세요. 가을이 성큼 다가왔죠. 여름에 입었던 원피스에 자켓이나 가디건, 셔츠로 가을 분위기 연출하는 코디 모습 소개할게요. 여름 원피스에 린넨 자켓을 코디해 보았어요. 블루 스트라이프 원피스엔 컬러감을 고려해 화이트 자켓을 코디하고 브라운 벨트를 착용했어요. 다크 브라운 펀칭 원피스에 블루 자켓과 브라운 자켓을 코디했는데 브라운 자켓이 더 가을 분위기가 나죠. 니트 티셔츠와 가디건을 코디했는데요. 그레이 맥시 원피스엔 그레이 니트 티셔츠를 코디하고 빅 사이즈 백을 코디했더니 편안하면서도 멋스럽죠. 가을 나들이 차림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브라운과 옐로우 가디건도 여름 원피스 위에 코디하기 좋은 컬러죠. 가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컬러가 브라운이죠. 여름 원피스 위에 브라운 자켓을 코디하는 것만으로도 가을 분위기 완성인 것 같아요. 이 코디에선 슈즈를 원피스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매치해 길이감을 연장해 키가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죠. 역시 브라운 자켓의 코디인데요. 원피스 컬러가 다양하죠. 초코 브라운 체크 원피스 위에 카멜 브라운 자켓과 코디하고 화이트 부츠를 매치했는데 너무 멋스러워요. 블랙 원피스에 카멜 브라운 숏 자켓도 세련된 조합이죠. 밝은 톤의 원피스에 체크 자켓을 코디한 모습이에요. Black and white 체크 재킷을 벨트와 함께 코디한 모습과 오픈해서 코디한 모습 둘 다 멋스러운데 벨트를 착용하면 더 단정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화이트 스커트에 차콜 체크 자켓의 코디도 너무 근사하죠. 블랙 재킷의 코디인데요. 화이트 원피스에 블랙 재킷 코디는 원피스 길이와 재킷의 길이에 따라 느낌이 서로 달라 보이죠. 샌들 컬러에 따라서도 분위기가 다른데 레드 샌들이 포인트 스타일링으로 남다르네요. 베이지 원피스에 블랙 자켓도 가을가을하죠. 여기에선 블랙 자켓과 함께 슈즈를 모두 블랙으로 코디를 했는데 샌들과 앵클 부츠, 스니커즈 매치가 분위기가 아주 달라 보이죠. 앵클 부츠 코디 차림은 정장룩이라면 샌들과 스니커즈는 편안한 자리면 모두 어울리는 스타일이죠. 원피스 위에 자켓을 코디하면서 벨트를 착장한 모습들인데요. 벨트 코디의 장점은 전체적으로 뭔가 차려입은 듯한 느낌을 주면서 허리라인을 위로 올려주어 하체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죠. 옐로우 원피스의 그레이 자켓, 블랙 벨트가 아주 돋보이네요.
롱 자켓을 원피스 위에 코디한 모습들인데요. 어깨선도 조금 박시한 디자인의 롱 자켓이에요. 올가을 트렌드가 박시한 자켓, bulky한 자켓들이라고 하는데 트렌드를 쫓아가지 않더라도 예전에 입다가 보관해둔 박시한 자켓이 있으면 올가을에 코디해보세요. 화이트 자켓을 다양한 컬러의 원피스 위에 코디한 모습인데요. 화이트 자켓은 사계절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지만 블랙 자켓과 함께 이너의 컬러를 돋보이게 하기도 하고 화려한 패턴은 살짝 눌러주어 정돈된 느낌을 주기도 하죠. 데님 자켓과 원피스의 코디도 사계절 시도할 수 있는 조합이죠. 화이트 원피스든 블랙 원피스든 화려한 패턴 원피스든 데님 자켓과의 코디는 아주 근사하죠. 데님 소재는 숏 자켓에서 롱 자켓까지 모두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할 수 있는 만능템인 것 같아요. 원피스나 스커트 위에 블루 셔츠를 코디한 모습인데요. 블랙 원피스 위에 블루 셔츠, 화이트 플리츠 스커트 위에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아주 멋스럽죠. 블랙 스커트와 화이트 티셔츠 위에 스카이 블루 셔츠도 일상의 멋쟁이 스타일이죠. 화이트 데님 자켓이나 셔츠를 블랙 원피스 위에 코디했는데 초가을 패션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세련되어 보이죠. 라탄백이나 조리 슬리퍼는 아직도 여름 느낌이지만 자켓이나 셔츠가 초가을 분위기를 연출하네요. 그레이 원피스의 화이트 자켓도 멋스럽죠? 가을 아이템 중 빼놓을 수 없는 게 야상 자켓이죠. 하프 기장의 manish한 야상 자켓을 여성스런 원피스 위에 코디하니 믹스 매치의 신선한 조합이네요. 슈즈를 스니커즈를 신으니 조금 더 manish하고 샌들을 신으니 조금 더 여성스럽네요. 화이트 원피스와 민트 자켓은 tone in tone 코디로 살짝 봄 분위기가 나죠. 조리 샌들 대신 화이트 앵클 부츠, 카멜 브라운 숄더백과 벨트를 매치한다면 가을 분위기가 날 것 같아요. 롱 자켓에 스니커즈와의 조화도 신선한 조합이죠. 여름 원피스 위에 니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코디하면 신선한 가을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을 컬러인 브라운 니트 티셔츠를 브라운 원피스 위에 코디하고 브라운 워크의 코디는 너무 멋진 조합이죠. 올가을 꼭 해보고 싶은 코디네요. 자, 여러분도 여름에 입었던 원피스나 스커트 위에 자켓이나 가디건 코디로 가을 분위기 즐겨보세요. 오늘도 책 한 페이지 나눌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